며칠 전 구독자님이 제 유튜브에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48세에 퇴직을 회사에 통보하고 3달이 남았는데 주가가 급락해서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레버리지를 줄이고 배당주를 좀 더 늘려놓을 걸. 이분의 말, 저는 너무 공감되더군요. 저도 퇴사 직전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퇴사해도 괜찮을까? 아니, 조금만 더 다니고 준비할까? 그럴 때마다 마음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특히 시장이 지금처럼 하락할 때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2배, 3배가 되죠. 결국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선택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확신의 문제 아닐까요? 사실 외부 변수라는 건 이번 한 번이 아니잖아요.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2024년 12월의 비상계엄 같은 뉴스까지 위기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이번 하락장을 예측한 건 아니었지만 파이어족이 된 이후 3월엔 수출 성장주 투자 비중을 늘리기 위해 배당주를 다소 줄였었는데요. 다행히 지방 아파트 전세가 잘 마무리되면서 생긴 현금으로 삼성 화재 우선주와 NH투자증권 우선주를 새롭게 편입해 벚꽃 배당을 준비할 수 있었죠. 4월엔 국내 배당금이 들어올 예정이고 덕분에 국내 배당금이 늘어날 것 같네요. 이 배당금은 생활비로 최대한 비축해서 이번 하락장을 버티는 데 활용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상호 관세 전쟁 여파로 미국 증시와 유가까지 연일 급락 중이고 국내 시장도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실제로 시행되면 수출 중심의 성장주는 직격탄을 피할 수 없겠죠. 이미 많은 수출 관련 종목들이 급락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 수익이 났던 종목들을 정리하고 내수 비중이 높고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선 기업의 비중을 늘려볼 생각입니다. 위기 속에서 방향을 바꾸는 것, 그게 결국 살아남는 법이니까요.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리고 퇴사를 앞두고 있다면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혼란스러울수록 숫자보다 계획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언제 현금이 들어오는지 정리하는 거죠. 만약 주식이 더 빠지면 어떤 조치를 취할지 이런 것들을 미리 글로 써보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장도 언젠간 끝이 날 겁니다. 오히려 아무런 변화 없이 투자 신념을 지키는 것이 나중에 훨씬 더 놀라운 투자 결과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혹시 기억하시나요? 당시 코스피가 천선이 무너지던 날 저는 전 계좌를 매도해버려서 손실을 확정지었던 투자자였습니다. 얼마나 공포스럽던지요. 신혼초였던 그 시절 전 담담하지 못했고 시장에 휩쓸려 결국 무너진 거죠. 그런데 2020년 초 코로나로 코스피가 1500선이 깨졌을 땐 달랐습니다.
단 한 주도 팔지 않았고 오히려 일상에 집중하며 버텼어요. 친구가 저에게 묻더군요. 본인은 다 팔았는데 너는 어떻게 버텼냐고. 그저 일상에 집중하며 애써 해피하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투자 신념을 믿었죠. 언젠간 회복될 테니까요. 그리고 2021년 일부 기업은 100% 넘는 수익으로 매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왜 버틸 수 있었을까요? 저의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았기에 투자 신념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거죠. 이번 하락장도 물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폭풍은 언제나 지나가기 마련이고 우리가 투자 신념을 지킬 수 있다면 태풍의 눈 안에서 최대한 피해를 줄이고 결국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 지금은 투자보다도 일상에 집중하며 본인이 투자하고자 했던 신념을 지키는 것, 그게 최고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파이어족의 리얼 생존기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한 줄로 요약하면 하락장에서 필요한 건 기술보다 투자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지 않을까요?